지난달 삼십일 일 일리노이 라일에 위치한 쉐라톤 호텔에서 세탁업 관련 카운슬 멤버들과 펀드기금 운영회사인 윌리엄스 컴퍼니 관계자들과의 컨퍼런스가 있었습니다. 상당수의 한인들이 세탁소 경영에 참여하고 있기 때문에 이번 컨퍼런스에 많은 관심이 쏠렸습니다. 데니김 기자가 보도합니다.
펀드 운영회사인 윌리엄스 컴퍼니에 대해 부당하다고 여기는 안건들을 비롯해 현재 실행되고 있는 에이치비 삼삼사구 법안에 대한 설명도 이어졌습니다. 에이치비 삼삼사구 법안은 이천십삼 년 일리노이주 상하원에서 통과한 법안으로 세탁인 학교라고 불리는 엔디아이 멤버의 목소리가 반영되어 불합리한 펀드를 정상적으로 운영하기 위해 특별위원회 구성 및 활동에 관한 법안입니다. 펀드 운영은 크게 세 가지로 나뉘는데 합법적 사업을 유지하기 위해 반드시 매년 의무적으로 지불해야 하는 licensing 프로그램, 환경오염 처리를 위한 보험 프로그램, 토양 및 수질 오염에 대한 보상 프로그램인 교정 프로그램이 그것입니다. 한 참석자는 펀드 기금 사용에 있어서 모호한 선발 기준과 같은 차별이 존재한다고 말하며 현재 갑을 관계가 형성되어 있는 펀드 운영 체계에 대해 세탁인들의 만족도가 매우 떨어진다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또 다른 참석자는 현재 규정되어 있는 세탁법 중 현실에 맞지 않은 조항들이 많으며 이런 규정을 십 년 더 그대로 연장하는 것에 대해 불만 섞인 발언도 이어졌습니다.
오늘 여기 나온 이유는 아, 우리 펀드 설립 취지가 처음 시작과 너무 다른 방향으로 흘러가는 것 같아가지고 어떻게 돌아가는가 알고도 싶고요. 그리고 이제 펀드 기금이 고갈된다고 하는데 어떻게 해서 고갈이 되고 운영비로 얼마나 나가는지 이런 것 때문에 들어보고자 해서 나왔거든요. 세탁인들의 그 모든 그 많은 분들의 그 관심이 좀 있으면은 이 펀드 운영이 정상적으로 돌아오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있었던 컨퍼런스의 모습을 나타내지 않았다는 협회 의장 잔 폴락은 이번 모임에도 전화 연결을 통해 협회 의원들과 대화를 진행했습니다.
Okay, so, all right. Uh, we'll just have to look into it. Uh, we're not in a position to respond. We just don't understand. We don't know.
기존 저 기존 어, 시카고에는 저희 협의회가 지금 있긴 있는데 계속 어, 지속적인 방관 태도와 어, 무관심 속에서 세탁인의 어, 권리는 완전히 뒷전이고 어, 경제 사정이 나쁜 상황에서 늘어나는 어, 세탁인들의 부담으로 인해 가지고 어, 고통만 가중되고 있습니다. 이걸 어떻게 어, 좋은 방향으로 해결하기 위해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기 위해서 오늘 이렇게 참석하게 되었습니다. 세탁인은 지금 시점이 이 모든 세탁소 하시는 어, 세탁인들의 단합과 어, 결단된 행동, 어, 응집이 된 행동이 필요하다고 절실히 오늘 느꼈습니다. 이상입니다.
이날 참석한 세탁인들은 세탁소를 운영하는 한인들의 더 많은 관심과 참여가 필요하며 단합된 마음으로 같은 목소리를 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WIN TV 뉴스 데니 김입니다.